저희는 기업을 위한 에이아이 이미지 어시스턴트 플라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플라멜을 통해서 각 기업이 마치 에이아이 디자인 에이전시를 갖추고 있는 것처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플라멜에는 세 가지 핵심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어, 첫 번째는 최적 prompting 기술로 간단한 입력만으로도 최상의 선호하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적 튜닝 기술을 통해서는 기업의 각자 데이터를 가지고 가장 효과적으로 학습을 시켜서 기업 전용 모델을 저희 서비스 플라멜 안에서 서빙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적 편집 기술을 통해서는 어, 디자이너가 없더라도 텍스트와 클릭만으로 이미지를 편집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한 번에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는 굉장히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이걸 저희는 모두가 쉽게 사용을 함으로써 누구나 자신의 크리에이티브를 쉽게 표현하는 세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